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서 나오시자마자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즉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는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죠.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어떻게 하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까지 능히 지옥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목숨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인생을 어떻게 살아날까 두려워하지 마라 말씀하셨죠. 참새 다섯 마리가 팔리는 것까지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실 만큼 사랑하신다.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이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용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뭐라 하시냐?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 지도자들이 지금 자기에게 벌떼같이 달려드시는 것을, 달려드는 것을 보시고는 앞으로 자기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정말 그 닥칠 현실이 눈에 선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저 권세자들이 너희가 나를 믿는다는 이유로 잡아가고 무고한 자에게 혐의를 씌워서 신문을 하고 고문을 하고 위협을 한다 하더라도 그들을 그들이 두려워서 나를 부인하지 마라. 그 사람들의 위협이 두려워서 나를 부인하지 말라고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팔 절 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그때에 나를 시인하면, 그때 위협받을 때에도 내 이름을 시인하면 나도 너희를 하나님 앞에서 시인할 것이고, 그때 너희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희를 부인할 것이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사람들 앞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또 시인하거나 부인하는 것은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냐 관계가 있다라고 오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무슨 근거로 말씀할 수 있느냐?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시인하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시인하지 않겠다라는 것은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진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위협 속에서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시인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우린 짐작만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 말이 피부에 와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동시대에 살아가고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다가 삶의 피해를 보는 나라들이 지금도 여전히 많이 있어요. 그런 그리스도인들 많이 있습니다. 이전에 태국의 선교사님이 그곳의 청년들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셨는데 그 청년들의 이야기에 감동이 되었어요. 자기들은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이유로 공무원 시험의 자격을 이미 박탈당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의 이름을 시인하고 이렇게 한국의 교회들까지 방문하려고 했던 그분들의 그 믿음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슬람권 중동 지역에 예수님을 시인하면은 사회에서 또 격리가 되죠. 가족들에게서 또 쫓겨납니다. 생명의 위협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곳이 중국 땅인데, 저 중국 땅에 지금 모든 선교사님들이 다 추방을 당하셨죠. 중국에서는 국가에서 인정하는 삼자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국가가 인정해주는 교회가 있는데 중국 공산당의 그 이데올로기를 그 교리에 대체시킵니다. 대체시켰고 국기를 예배당에 세우게 합니다. 그리고 국가 행사를 교회에서 항상 행사, 행, 홍보를 하도록 그렇게 어, 강요한다고 합니다. 교회의 모든 헌금과 재정은 국가로 다 귀속시키고 교회 안에는 항상 국가에서 운영하는 감시 카메라로, 카메라로 교인들을 항상 관찰한다 합니다. 그래서 삼자교회 목회자들과 교회들과 성도들이 이 가정교회, 지하교회로 전환하는 경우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대요. 많이 모이면 안 되니까 열 명씩 비밀리에 모여서 숲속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고, 지하실에서 또 한 사람이 밖에서 망을 보고 그 비좁은 곳에서 새벽 네 시, 다섯 시라도 모여 예배드리고 있고, 그러다가 당원에 잡히면 벌금 삼천만 원씩 내야 되고, 목사도 다시는 모임을 하지 않겠다라는 서약을 해야지 풀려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중국 땅에 일어나고 있답니다. 먼 나라 이야기도 아닙니다. 이 땅에도 신앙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에도 한때는 주님의 이름을 시인한다는 것이 어려운 때가 있었죠. 경기도 양지의 순교자 기념관에 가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순교자들 말고도 이름 모를 목회자들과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보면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삼십 명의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예수를 시인한다는 이유로 모두 다 우물에, 한 우물 속에 다 생매장을 당해 죽은 교회가 한두 교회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처럼 주님의 이름을 시인한다는 것이 너무 당연한 일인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그러나 잘못된 왜곡된 사상과 물든 그런 시대, 폐쇄된 나라의 사회에서는 삶에 큰 피해를 입거나 생명까지 내줘야 되는 조건이 되기도 하는 게 주님의 이름을 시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죠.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시인하는 자가 되라는 주님의 명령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고 행해야 되는 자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신앙의 선배들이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고 또 그렇게 지켜왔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교회사 속에 예수님의 이름을 끝까지 시인하면서 오늘 주님의 부탁하신 이 부탁을 신실하게 순종하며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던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그 힘든 길을 저련히 걸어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사도행전 사 장에 있는 베드로의 모습인데요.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앉은뱅이를 일으킨 후에 회개를 요청하는 설교를 했는데 오천 명이나 되는 남자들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며 어찌할꼬 하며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죠. 말씀드렸죠. 예루살렘 당시 인구가 이삼만 명인데 남자만 오천 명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 버렸다면 사회가 전복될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까 권세자들은 위기감을 느꼈겠습니다. 당연히 베드로와 사도들을 붙잡아서 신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로 도대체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베드로가 어떻게 앉은뱅이가 나았느냐라고 묻는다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결국 모퉁이 돌이 된 것처럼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나서 이 앉은뱅이를 낫게 한 것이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부활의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시인을 했습니다. 권세자들이 놀랐어요. 저 베드로와 요한, 저 사람들이 배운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이 높으신 대제사장과 권세자들 앞에서 어떻게 저리도 마땅히 할 말을 또박또박 말할 수 있을까? 또 분명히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나서 이들 속에 역사하고 저 앉은뱅이도 낫게 했다 하니까 정말 그 앉은뱅이 그 자리에 같이 서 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는 위협을 하는 겁니다. 말이 안 되니까 이제 힘으로 하는 겁니다. 앞으로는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최종 지금 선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스승인 예수님도 이들에게 고문당하고 십자가에 처형당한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베드로였습니다. 지금 그 위협의 말이 경고성이 아니라는 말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도 옳은가 판단해봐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도다 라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베드로를 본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권세자들의 붙들려 갔을 때도 예수의 이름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마땅히 할 말을 담대히 한 베드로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는 네로 황제의 박해 때에 내가 어떻게 주님처럼 똑바로 십자가를 질 수 있겠느냐 하면 거꾸로 십자가를 지며 순교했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순교자의 길을 따라 걸어갔습니다. 여러 이런 순교자들의 흘린 피로 인하여서 세상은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삼백 년이 흐르니까 이제는 기독교를 박해하던 그 로마가 결국 기독교에 항복을 하고 국교를 기독교로 선언하는 데 이르렀어요. 로마로 인하여서 로마가 정복했던 모든 유럽의 전역이 기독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 교회가 서고 교회법이 사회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많다고 예수의 이름을 시인하는 사람이 많은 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가 온 세상을 지배하게 됐지만 예수님을 시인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이 성경의 정신은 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구원의 길에 인간의 생각을 끼워 넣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의 고행으로, 인간의 헌신과 봉사로, 노력으로, 인간의 헌금이 얼마냐에 따라 구원의 당락이 결정된다고 다시 율법적 신앙으로 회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엉터리를 가르쳐도, 이 교권을 가진 자들이 이런 엉터리 신앙을 가르쳐도 모두 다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 지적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냐? 교회의 권세가 세상 권세보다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 교권에 맞섰다가 한 나라의 황제도 굴욕을 당한 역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도 이런 잘못된 교리를 교정할 세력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다시 높이 들어올리면서, 교황, 당신이 틀렸어. 당신이 만든 교리는 비성경적이며 다시 뜯어 고쳐야 하오라고 말한 젊은 사제가 나타났습니다. 그가 바로 마틴 루터였습니다. 그의 일화 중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보름스 회의였습니다. 교황과 추기경들의 눈에 종교개혁한다는 나선 이 마틴 루터가 눈에 가시가 됐는데, 그래서 독일 황제 카를로스 오 세는 이 문제가, 이 문제를 교황에게 또 맡겼고, 황제는 교황과 관계를 잘 이어가고 싶어서 이 루터의 주장을 철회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모두가 루터에게 그곳에 가지 말라고, 그 회의에 참석하지 말라고 말렸지만 루터는 담대하게 달려갔습니다. 왜 말렸느냐? 이전에 종교개혁자들이 그 회의에 참석했다가 그 자리에서 체포당하고 다 고문당하고 화형당한 일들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말렸지만 담대하게 그 보름스 회의에 참석했고, 그 회의에서 황제는 루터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책들이 당신이 쓴 책들입니까? 물었더니 그렇습니다 라고 하니까 이 주장들을 철회할 수 있겠느냐라고 다시 묻습니다. 루터는 그 답변을 하루의 시간을 달라고 다시 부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말 한마디에 죽느냐 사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루터에게 살 수 있는 시간은 단 하루밖에 없었습니다. 다음날 다시 회의를 진행하게 됐고 루터는 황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서의 증거와 명백한 이성에 비추어 나의 유죄가 증명되지 않는 이상 나는 교황과 공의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이 둘은 오류를 범하여 왔고 또 서로 엇갈린 주장을 펴왔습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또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심에 반해서 행동하는 것은 안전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현명한 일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저는 여기 서 있습니다. 제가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고 그는 기도를 드렸고, 이로 인해서 황제는 루터를 범법자로 처형할 수 있도록 서명을 했고, 루터는 다른 종교개혁자처럼 처형받게 되었지만 그를 돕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한 성 안으로 인도함을 받아 생명을 보호받게 되고 남은 여생을 그곳에서 모든 독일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힐 수 있게 하려고 독일어로 그 번역하는 작업을 마무리하며 그의 사명을 다하였습니다.
여러분, 먼 나라 먼 시간이 아니라 또 백 년도 안 된 이 땅에서 역사도 우리 한번 보면 일제 식민지 시절에 신사참배를 강요할 때 학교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들에게도 신사참배를 강요하니까 의외로 너무 쉽게 합리화해가며 교회가 동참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장로교를 비롯해 대표적 모든 교단들이 신사참배 강요에 굴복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반대하던 목회자들과 교회 성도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어느 날 그 총독 미나미가 제국회의에서 보고를 하는데 조선 통치는 원활해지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조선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십만의 군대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 교도들입니다. 여러분, 그 사십만 군대의 그 선봉에 계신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주기철 목사님이 일사각오라는 설교를 통하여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사참배는 하나님을 배교하는 행위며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그의 영향력을 제거하려고 일본 경찰들은 세 번, 세 번이나 잡아가서 그를 고문하고 결국은 옥중에서 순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수에서 애양원을 통해 신사참배 반대 운동을 조직적으로 해오신 손양원 목사님의 신문관과의 대화의 기록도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이십오일 수요 예배를 인도하고 돌아가는 길, 일본 형사 두 명에 붙잡혀 끌려가고는 해방될 때까지 만 오 년 동안 형무소 생활을 하셨어요. 그곳에서 신문관과 이런 대화가 있었습니다. 신문관이 말합니다. 대일본 제국 천황 정치를 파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국가를 건설하겠다는 것은 국민으로서 대단히 불충한 일이 아닙니까? 라고 물으니까 손양원 목사님이 일본 제국으로서는 불충한 일이지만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은 지금보다 오히려 더 행복한 세계가 준비되어 있으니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요. 신문관이 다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일본 제국에게 불평 불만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했더니 목사님은 예를 들자면 신사참배입니다. 신사란 황실의 선조인 전조 대신을 제사하는 곳인데 나는 일종의 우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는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시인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하는 마땅히 할 말입니다. 이런 마땅히 할 말을 지금 우리에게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을 지금은 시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예수님 부인하고 위협하는 사람이나 환경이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언급된 분들이 처한 환경에 우리가 서게 되면, 지금도 수많은 박해가 있는 나라의 그리스도인들 입장에 우리가 서게 되면 마땅히 할 이 말이 쉬운 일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시인한다라는 것은 생활에 많은 손해를 봐야 하며 목숨까지 내놓아야 하는 대가를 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도 마땅히 이 할 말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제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때에 시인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사실은 지금 내 모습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삶 속에서 십 절 말씀에 있죠. 성령을 모독하는지 아니하는지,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의 가르치심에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이걸 살펴보면 우리 알 수 있어요. 이 둘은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성령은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마땅히 할 말을, 마땅히 행할 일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을 읽다가 또 설교를 듣다가 우리의 양심 속을 통하여 성령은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그 뜻을 자꾸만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걸어가게 되면 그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사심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신앙의 자유가 있는 이 안전한 생활, 세상 속에서 성령의 가르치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신앙생활 때문에 조금이라도 규제를 가하거나 위협이 올 때에 그때는 성령의 가르치심을, 주님의 이름을 시인한다라고 누가 여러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 항상 성령의 가르치심에 귀 기울이는 그 민감한 신자만이 바로 그때에도 주님의 이름을 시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권세자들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일을 행하느냐라고 물을 때에 사도행전 사 장 팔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하였다 했습니다. 루터 보세요. 예수를 부인하라는 황제 앞에서 뭐라 합니까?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구치소에 수감돼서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는 이 손양원 목사님이 신문관 앞에서 뭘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요. 여러분, 이들은 삶과 죽음의 갈림길 속에서 타협과 안락의 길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마땅히 할 말을 그 말씀 속에, 행할 일 속에 자기의 삶을 맡기셨던 것이죠. 이것은 성령님과 평소에 깊은 관계를 갖지 않고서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에 평소에 사로잡혀 있지 않는 사람이라, 사람이 되었다면 불가능한 말들입니다. 성령에 사로잡혀 있는 자만이 가능한 믿음이요 용기에서 나오는 그들의 발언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분야가 다 그렇지만 하루아침에 그런 실력이 쌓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땀 흘린 수고가 결국은 그런 실력을 나타내듯이 성령의 충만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박해가 전혀 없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때도, 안락한 환경에서 예배드리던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에 늘 사로잡혀 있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늘 따르며 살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항상 견지해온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매순간 성령님과 동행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저도 지금 그런 순간에 맞닥뜨리면 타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시인하기보다는 부인하는 일에 어쩌면 더 빠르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일에 있어서 여기에 우리 모두가 자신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주님을 시인해야 합니다. 그것은 나의 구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구원이 내 의지로 되지 않는 것처럼, 구원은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의 역사인 것처럼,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은 자만이 주님의 이름을 끝까지 시인하며 담대한 믿음으로 달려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사셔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주님 앞에 나아갈 때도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주여 목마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나에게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도로 엎드릴 때마다 나에게 성령의 기름을 내 마음의 대지에 부어주셔서 충만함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어떤 환경이 찾아와도 어떤 위협이 찾아와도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라 담대하게 베드로와 같이 루터와 같이 손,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같이 많은 순교자들 같이 주님의 이름을 시인할 수 있는 자로 성령이여 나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시는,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오늘 내 모습을 통하여서는 그런 위협과 또 강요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시인할 수 있을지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오늘 내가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았는데 그때 어떻게 내가 그런 주님의 이름을 시인할 수 있는지요? 주여 우리도 이 신앙의 선배들, 순교자들처럼 주여 항상 우리가 성령에 충만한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성령에 사로잡힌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에 사로잡힌 자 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린 바 되게 하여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부인하라는 위협 속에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스데반 집사와 같이 돌팔매형 앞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주님의 이름을 시인할 줄 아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주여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모합니다. 주여 코로나로 인하여서 주여 우리 모두가 비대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과 대면하지 못할 일은 없는 줄 믿습니다. 늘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성령님의 그 음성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자로 주여 세워주셔서 주님 앞에 늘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